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미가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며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는 산들과 땅의 경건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아멘. 한 구절 드리겠습니다. 팔 절로 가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오늘 미가 선지자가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이 소송을 우리에게 걸어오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변론하라, 변론을 들으라, 이런 말이죠. 우리가 이게 법정 용어죠. 변론한다. 어, 피고인을 대신해서 변호사가 판사나 또 어, 검사에게 설명할 때 변론을 한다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어, 우리들을 어, 소송을 거셔서 변론을 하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 하면, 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말씀을 잘 듣지 않으니까 그것에 대한 어, 어떠한 이 경고성 말씀이죠. 그리고 육 절에서 팔 절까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아까 읽어드린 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 이렇게 말하고 있죠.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어떤 삶인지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사회적인 부패, 또 그 불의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이 앞에 모든 변론을 종결하면서 하나님의 판결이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는 이 하나님께서 과연 내 백성이 추구해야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삶은 어떤 것인지 미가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다른 데 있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육 절에 보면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담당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 된 송아지를 하나님 앞에 예배로 바칠까, 천천의 수양을 드릴까, 만만의 이 기름을 기뻐하실까, 이렇게 예, 이야기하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요즘 말로 하면은 하나님께 수억 원의 헌금을 드릴까, 아니면 예배를 뭐 매일같이 드릴까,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것을 원하지 않는다 그러시죠. 하나님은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에 합당한 모습이 무엇인지 알고 그 뜻대로 행하기를 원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원하신 것은 아주 막 특별한 제물과 또 막대한 그 물자를 동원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제사, 그런 예배가 아니라는 것이죠. 구약의 아, 아모스 선지서에서 말했듯이 정의를 물같이 흐르게 하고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사람들은 늘 생각하죠. 하나님께 뭘 자꾸 드릴까, 또 어떻게 할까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것이 사실 필요한 분이 아니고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아까 읽어드린 팔 절의 핵심이죠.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그 네가 생각하는 그런 좋은 이 송아지, 또 양, 또 기름 이런 것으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면은 하나님 받으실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에 앞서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미 이야기해 줬다는 거예요. 여호와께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라는 거예요. 정의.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 읽어드린 아모스 선지서가 말했듯이, 그래서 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정의를 물같이, 즉 예, 죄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불의를 추구하지 아니하는 삶을 원한다는 거예요. 참 중요한 이야기죠. 어, 초대왕 사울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 아주 튼실해 보이는 그런 소나 양들을 잡아와서 하나님께 번제 드리려고 그런다 하니까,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도 이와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제사보다 순종이다. 또 숫양의 기름보다 듣는 것이다. 즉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형식적 예배를 수백 번 드리는 것보다 어쩌면 더 중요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라고 오늘 미가 선지자를 통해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그 좋은 재물을 골라 하나님께 드리고 삶은 불의하고 부패한 것보다 오히려 그런 걸 좀 못 드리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삶에서 정의와 인자를 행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삶을 통해 드러나고 싶어 하는데 우리 삶이 불의하고 불공정하고 부패한다면 하나님 오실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큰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때 사회상은 부패와 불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여기 이야기하고 있죠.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라는 거예요. 주의 이름. 그런데 엉뚱한 짓을 하고 엉뚱한 행동을 하면서 예배만 형식적으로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을 위해서는 매가 예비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주 직설적으로 징계가 남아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요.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참 불의한 재물, 에, 악인의 집에 있다는 것이죠. 선한 자들의 재물을 강탈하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재물을 쌓아놓은 자들, 이거 하나님이 다 매로 다스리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 즉 예를 들어 장사꾼들이 한 대라 그러면 한 대를 딱 떼어줘야 되는데 뭐 좀 그 대를 속이거나 또는 뭐 눈금을 속이거나 또 어 우리가 무게라 그러죠. 무게를 속여서 어 자기들이 부정한 이익을 받는 자들에 대해서도 불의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면요. 거기 십이 절 끝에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혀가 그냥 말만 했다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참 그런 분, 참 그런 평가를 받으면 불행한 사람이죠. 저 사람은 입만 열면 거짓말이다, 사기다, 이런 이야기 들으면은 인생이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판결은 십이 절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며 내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춰도 보존되지 못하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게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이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결과가 없는 거예요. 결과. 엄청 열심히 사는데 통장의 잔고는 마이너스나 제로, 뭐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지금 막 열심히 농사를 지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수고한 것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가 그렇게 불의하게 쳤듯이 내가 너를 쳐서 병들게 하고 죄로 말미암아 황폐하게 한다는 거예요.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농사를 지어도 결과가 없는, 정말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아무것도 남는 인생이 아닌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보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삶의 현장에서 말씀대로 순종한 결과입니다. 내가 정말 안 될 것 같았지만 말씀과 기도하고 그대로 행했더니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것을 경험할 때 우리는 계속 순종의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순종의 삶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잘 헤아려야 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좀 더 잘되고 형통하고 또 뭔가 잘 나가면 하나님을 잘 섬길 것 같지만 지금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내 지금 삶의 형편이 어려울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가까이 나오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많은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 작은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